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테픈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스테픈 코인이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이제는 골든크로스도 발생하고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위에 꼬리가 좀 달렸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위에 꼬리가 달린 그 흔적을 찾아보게 되면은 바로 직전에 장대 음봉으로 거기에다가 대량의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밀렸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구간이 매물대 구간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 위에 꼬리가 달리면서 매물 소화 과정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자, 여기에 대한 매물 소화만 잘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충분히 다시 한번 추가적인 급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는 큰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600원 이상까지도 상승 여력을 지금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지금 300원이기 때문에 600원까지 올라간다면 충분히 단기간에 100% 수익도 가능해 보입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지금 이 스테픈 코인처럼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 쪽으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고요. 자, 알트코인 쪽으로는 시가총액이 낮다 보니까 적은 거래량만 실리더라도 매우 탄력적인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탄력적이지만 반대로 떨어질 때에는 급격하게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양날의 검이다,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만큼 많이 오른 상태에서 신규로 접근하기에는 매우 부담스럽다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조정 나왔을 때 여러분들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싸게 잡는 것이 핵심 중에 핵심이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서는 전체적으로 악재보다는 호재가 더 많은 상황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요즘 코인 시장이 너무나도 좋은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 현물 ETF 미증시 대비 초읽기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선물이 아닌 현물을 추종하는 비트코인, 바로 ETF가 미국 증시 대비를 눈앞에 두면서 투자자들의 주목을 끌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현물 ETF는 운용사가 직접 투자 재원을 마련해 보유하고 있어야 하고 가상자산에 대한 규제 등이 겹쳐 그간 등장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비트코인 ETF가 실제 상장으로 이어질지부터 국내 출시 가능성 등 여러모로 주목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국내 증시에는 현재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내년 2024년도 연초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이에 여러분들 지금 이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면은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의 대장주이기 때문에 또 한번 코인이 살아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자, 여기에 미국 블룸버그 등 외신은 자, 최대 글로벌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 외에도 미국의 주요 운용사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의 상장 절차를 준비 중이라고 보도하면서 비트코인 현물 ETF의 첫 등장이 멀지 않았음을 관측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최근 FOMC에서 금리 동결까지 했었죠. 자, 이 모든 것이 코인 시장에서는 호재로 작용하고 매우 탄력적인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내년 2024년도에는 뭘 기다리고 있다? 바로 반감기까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 현재 코인은 바닥권에 위치해 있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자, 더군다나 요즘 이 코인이 고점이 점점 낮아지면서 하락 추세가 나타났었는데 이 하락 추세를 여러분들 벗어 던지면서 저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하락 추세가 마무리되었고 상승 추세로 접어드는 그런 초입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는 악재보다 호재가 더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하락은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더군다나 지금 빨간색 이동평균선이 우상향으로 진행되고 있고 이 빨간색 이동평균선 근처에서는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매수하는 것보다는 조금 안정적으로 보신다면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빨간색 이동평균선 이 근처에서 우리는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싸게 잡는 것이 포인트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 급등할 수도 있지만은 여러분들 너무 조바심 느끼지 마시고 대부분 급등하면은 90% 이상은 조정이 나오고 있는 만큼 여유롭게 여러분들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스테픈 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스테픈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아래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스테픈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룸 네트워크 급등하기 전에 공개해드려서 뭐 짧게는 8% 수익 났고요. 크게는 뭐 10%, 20% 수익이 났는데요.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